안녕하세요. 와보라고티비의 김보라입니다. 와! 자, 오늘은 귀하신 분들을 제가 초대했습니다. 광양을 제이의 고향으로 살고 계신 여성분들 세 분을 초대해서 저희가 오늘은 수다를 떨어볼 예정인데요. 혹시 주제가 잠깐 빗나가거나 <laughs> 어, 이상한 말을 할 수도 있으니 관심 없으시면 다음 콘텐츠 구경하셔도 됩니다.
수다가 마음에 안 드네, 대화.
자, 그러면 어, 저희가 어색스럽지만 자기소개하는 시간은 있어야죠.
어, 지인이부터 해.
자, 예, 가장 나이가 어린 친구부터 하겠습니다.
아, 저부터요?
나이는 빼지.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
아니야, 아니야. 그래도 다양한 연령대가 모였다는 데 의미가 있어.
나는 억울해.
네. 네, 저 해도 되나요?
억울할 거. 어, 어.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광양으로 이사 왔고요. 결혼하면서 이제 신랑 따라 왔어요. 제 나이는 삼십 대이고요. 닉네임은 요미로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사십 대 로사입니다. 저는 광주에서 태어나고 자라서 광양에 결혼과 함께 이주하게 되었고 지금 얼추 광주에서 살던 시기와 광양에서 살던 시기가 맞아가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한테는 정말 제이의 고향이 돼가고 있죠.
어, 벌써 그렇게 됐어? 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발랄하게 얘기해야 되나 봐. 나 발랄하게 얘기 안 하고 좀 약간 시크하게 얘기할게요. 걸크러쉬처럼. 어, 그러니까 이순신 대교가 생기고 나서 가장 혜택을 보고 있는 사람인데 태어난 곳은 여기가 아니지만 여수에서 살다가 어, 광양이라는 곳에 와가지고 살고 있는 어, 닉네임은 킴박이에요.
그 우리 처음에 애기 낳았을 때는 그때는 분유 살 데도 없었고 나는 진짜 모르겠어요. 대도시에 살다가 이 광양이라는 이렇게 소도시에 이사를 오고 나니까 놀랬던 게 뭘 살 수 있는 데가 농협 하나로마트밖에 없는데 인, 아 이때가 학교가 행사가 있구나.
맞아요.
아.
애들이 어디를 가는구나 라고 알 수 있는 게
알 수 있어. 김밥 재료.
김밥 재료뿐만 아니라 나는 와 여기 중마동이나 이런 데 농협이 너무 잘 되는 거야. 이거 분명히 전국 일 위다 했던 게 왜냐면 무슨 학교 행사 있거나 애들 뭐 소풍 있거나 이러면 매대 그
어. 전국 일 위야, 전국 일 위.
물건이 없어.
물건이 없어 물건이 없어.
김밥 재료
처음에는 진짜 살기 힘들었는데 그래서 아 이걸 잘못 이사 왔나? 그냥 순천에 계속 살았어야 했나?
오.
막 이랬었는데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한 삼 년간 광주 반, 광양 반 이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아이고 니네 땐 좋아졌다니까. <laughs> 진짜 얘들이 왜
나는, 나는, 우리는 뭘 사고 싶은데 사고 데가 없잖아. 나 쇼핑 정말 좋아하거든.
막 쇼핑을 해야지 우리가 좀 스트레스가 풀리잖아.
맞아, 맞아.
쇼핑할 데가 없어가지고 영화관이 없어가지고 그 영화관 여기는 또 좋은 게 또 백운아트홀에서 보여준다 그랬잖아.
맞아, 맞아. 음, 맞아요.
야, 영화관 하면 뭐냐? 팝콘 들고 팝콘 먹어야 되잖아.
어.
입에 껌을 씹고 있었어. 근데 어? 누가 거기서 껌을 이렇게 씹냐? 오물 딱 했는데 저기서 팍 와가지고 저기 껌 주세요.
<laughs> 엄숙한 분위기에서
야, 나 이거 껌을 씹는 게 아니라 입에 그냥 있었어 그냥.
맞아, 맞아, 맞아.
<laughs> 뱉지도 못하고.
야, 얼마나 얼마나 창피하냐.
그래, 맞아.
아, 예. 그러고 커피 한 잔도 못 들고 가.
<laughs> 어.
그래서 내가 그 뒤로 아예 백운아트 내 공짜라 해도 영화 보러 안 갔잖아. 그런 거에 비하면 정말 광양 많이 발전했네.
같은 게 참. 음, 맞아요.
정말 광양 소재 영화관이 두 개나 있으니까, 그쵸?
<laughs> 자, 박수 한번 합시다. 광양에 영화관이 생겼습니다. <laughs>
광양으로 놀러 오잖아.
응.
그러면 그러면 광양을 이렇게 이렇게 관광을 시켜줘야 돼. 광양 관광시킬 데가 없는 거야.
어.
그러면 아니, 너 광양 사람인데 광양을 어디 보여주고 싶은데 너무 이런 게 없는 거야.
광양에서 보여줄 거라고는 이순신대교 넘어가가지고 전망대?
응.
거기 한번 보여서 저 멀리서 저렇게 광양이 이렇게 있어 라고 보여주는 거?
응.
아니면은 뭐 그렇다고 해서 구봉산 전망대에 가서 보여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 그나마 광양도 있잖아. 바다가 있잖아. 바다가 있더라고. 나는 이게 바다야 광이야 이랬어 맨 처음에.
맞아.
너무 없어 너무.
그러니까 저는 처음에 이제 광양에 이사 왔다니까 사람들이 그래도 백운산은 아시더라고요. 계곡. 그래갖고 여름에는 주구장창 계곡 가서 닭구이를 먹고, 이제 겨울이나 가을에 오시면 봄에는 고로쇠 먹으러 오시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가을이나 겨울에는 할 게 없어가지고 제가 이제 생각을 했는 게 포스코랑 여수광양 항만공사에서 그 프로그램 운영하거든요.
음. 어. 어. 어.
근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더라고요. 지금 이제 코로나 때문에 폐쇄되긴 했지만 원래는 그 개별로 신청을 하면 견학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러면 한 분 이렇게 모시고 가서 견학을 하잖아요. 샘물 이렇게 콸콸콸 쏟아지는 거 보면 우와해요.
어. <laughs>
우와하고 항만공사도 저기 십구 층 가면 전망대 기가 막히게 잘 해놨거든요. 거기 가서 이제 막 그 컨테이너들 자동화로 움직이는 거 보고 하면 애들 체험학습으로도 진짜 좋은데 그런 것들이 그러니까 생각보다 안 알려져 있고 또 일반인들이 예약해서 그 날짜 기다리고 막 이런 것들이 좀 어렵더라고요.
근데 그런 홍보가 안 돼. 몰라. 어.
문화나 관광을 뭐 이런 전통이나 자연 환경 이런 거에서 찾는 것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어. 그렇지.
광양이 갖고 있는 자원은 살아있는 산업 도시잖아요.
응.
그거 자체도 저는 관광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도 좀 발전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
실상 저희 때는 그런 혜택을 보기는 힘들었었고 못 봤었고. 근데 이제
근데, 근데 솔직히 말해서 돈이 많이 들어간 건 대학 들어가서 돈이 많이 들어가는데 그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애 낳을 때 지원, 어, 애 뭐 키울 때 지원, 이거 이게 그 유아 지원 이 정도밖에 안 하잖아.
음, 음, 음.
애 낳아서 애 키우기 좋아, 좋은 도시라고 만든, 만든다 하지만 애들이 공부를 하고 나서 다 밖으로 빠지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 뭔가를 만들어야 돼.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일자리도 많이 만들고, 어, 이렇게 뭐 이렇게 우리가 뭐 구경할 수 있는 것도 많이 만들고 애들이 애들이 뭐 이렇게 가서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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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즐길 수 있는 그런 것도 많이 공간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가지고 그러니까 뭐 대학생들도 거의 알바짜리도 없다잖아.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알바자리가 많이 나오려면 서비스업, 관광업 이런 것들이 많이 해야 되고 이제 그 친구들이 와서 그런 관련된 창업을 할 수 있게끔 또 바탕을 또 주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것들의 기회가 많이 주어지는 기회의 땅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러니까 청년한테 좀 기회를 많이 줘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예.
저 또한 사실은 출산을 하고 백 일 지난 아이를 데리고 광양으로 이사를 왔었고, 광양에서 광양 키즈로 지금까지 키워냈을 때
음,
어,
제가 저도 굉장히 고민이 많았죠. 중간에 뭐 초등학교 입학할 때부터 대도시로 나가야 되나?
음, 맞아요.
그 다음에 고학년이 됐을 때 또 대도시로 나가야 되나? 어느 순간 돼서는 음, 아, 내가 여기 광양에서 결국 잘 키워서 대학도 잘 보내겠다는 좀 어떤 의무감이 생겼던 것 같아요. 막 주변에서 워낙 그 뭐라 그럴까,
음, 바람직한 광양 시민이다.
어.
광양 자체가 교육이 부실하다? 그 다음에 어, 여기서 너네 어떻게 애를 학-, 시골에서 학교를 보낼 거야?
음, 맞아요.
뭐 이런 말에 너무 좀 약간 스트레스들도 많이 받았었고, 아 그래, 나 여기서도 충분히 잘 키워서 대학도 잘 보낼 수 있다라고 다짐하면서 좀 키웠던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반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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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남들이 요즘 말하는 코로나 학번이었죠. 이십 학번.
<laughs> 고생 많았어요.
<laughs> 이십 학번 코로나 학번이었는데 기숙사가 당연히 수시로 돼서 될 줄 알았어요.
음.
근데 요즘에는 거리 제한을 경기도 외 지역하고 제주도랑 이 거리까지도 똑같이 본대요.
음.
그래서 기숙사를 뺑뺑이를 돌리다 보니까 아이가 기숙사가 안 된 거예요.
아, 아, 아,
오, 정말 눈물이 나더라고요. 진짜 눈물이 났어요, 그때.
응.
왜냐면 아, 나 갑자기 눈물이 울컥 날라네.
막연하니까.
진짜. 왜냐면 품 안에 이렇게 애들 키우다가 갑자기 서울로 보내야 되는데 경제적으로도 엄청 타격이 오더라고요.
너무, 음, 그쵸.
야, 너무 진지하다.
어, 어. 아니 갑자기 진짜.
야, 웃자고 하는 얘기 얘를, 야, 웃자고 하는 얘기.
<laughs> 아니 아니. 근데 갑자기 그때 어 그때 갑자기 너무 슬펐어요, 진짜.
아니야, 진심이라서 그래. 그니까.
진짜 막연해가지고 갑자기 눈물이 쫙 나더라고요.
음.
그래갖고 음.
그, 광양학사 같은 거 근데 있잖아요. 그런 거는.
그, 아, 근데 이제 광양학사나 뭐 전남학사 뭐 이런 게 보니까 이쪽 서부권 쪽에가 학- 좀 위치가 많이 돼 있고, 도, 예, 서부 쪽에.
음, 아, 서울로 보면 서부권, 예.
저희 아이가 통학하기에는 어, 왕복 한 세 시간 거리가 돼버리더라고요.
와.
그렇지,
어,
거의
완전히.
왕복, 어, 어.
광양에서 서울 가는 거 같아.
근데 솔직히 광양학사나 전남학숙이 서부권에 편중돼 있는데 그게 좀 동부권 지역에도 대학 다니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음, 음,
우리 아이뿐만 아니라 다른 친구들도 그래서 다 주거로 집을 얻고 그러고 있는데 그런 저 이쪽에 조금 분배가 돼가지고 동부권에도 동, 동쪽으로도 조금 이렇게 통학이 조금 어느 정도 근거를 될 수 있는 광양 학사가 좀 생긴다면 솔직히 저희 다 월급쟁이잖아요.
음,
솔직히 광양에서 살고 있는 사람은 대부분의 사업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진짜 월급쟁이잖아요. 근데 그 월급에서 그렇게 아이들의 주거비라든가 이런 부분을 부담한다는 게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가장 그렇게 그 지출이 많은 데가 사십 대, 오십 대란 말이야. 근데 이제 그런 게 지원이 안, 안 되니까 우리는 너무 진짜 그렇지.
음, 음, 음,
힘들지.
음, 약간 소외받았다는 느낌이 드실 때도 있을 것
그쵸.
그렇지. 그, 그
같아요.
그쵸.
괜히 배 아프지. 요즘 애, 애 낳으면 뭐
음.
어, 어, 맞아, 맞아.
얼마를 준다. 막 뭐 이러면 아니 애들은 지들이 키워야 되는 거 아니야?
사실 지금 우리 그러니까 어, 어, 어.
우리는 뭐 우리 우리 우리가 다 키워가지고 있잖아. 걔네들 우리 지금 세금 내가지고 걔네 애 키우라고 우리가 돈 줘야 돼. 이런 느낌이라고 소외돼가지고.
맞아요, 맞아. 아니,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중장년층이라고 하는 지금 오십 대들, 한 사십 대 후반들 자녀 키울 때 솔직히 저희 또래들 혜택 본 게 없거든요.
음,
솔직히 뭐 시에서 지원을 받은 것도 아니었고 그거는 뭐 시뿐만 아니라 국가 정책상으로도 저희가 특별히 혜택을 본 건 없어요.
음, 음,
근데 이렇게 키웠는데 솔직히 요즘 젊은 친구들 보면 아, 뭐 했다고 돈 나왔다, 뭐 했다고 돈 나왔다.
어, 배가 아플라고 해 진짜.
더군다나 거기다가 코로나로 해가지고 양육비 나왔다, 뭐 보육비 나왔다, 유치원비도 거의 안 낸다
음,
나는 나는 있잖아.
이랬을 때
애 키울 때 어쩐지 알아? 애들 그 나 피아, 피아노 학원 했잖아. 애 키울 때 애 데리고 다니면서 레슨했단 말이야.
네.
니네는 다 해줬지.
저희 지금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근데
저희 지금 만족하면서 키우고 계신가요?
저는 사실 광양에 사는 게 매우 만족감을 느끼고 살기 때문에 할 말이 없어요.
요즘은 좋아져서 광양이 정말 살기 좋은 도시가 됐다 어쨌다 이렇게 말이 많은데 저희 때는 그렇고 저는 이제 어떻게 보면 좀 낀 세대예요.
음.
지금 이 친구들이 뭐 받는 지원이 배 아프다기보다는 이렇게 가야 되는 건 사실 맞는 일이라고 생각을
야.
맞아요.
하고요. 근데 이제
근데 이제 지원이 이제 이제 사십, 오십 대도 이루어져야 한다는 그런 생각이지.
음,
그러니까
자원이
야, 너는 그래도 하나였지.
다
나는 딸 둘이야. 딸 둘을 진짜 내가 얼-
지금까지 라떼 이야기 잘 들어봤고요. <laughs> 자, 요새 만족하고 계시다는 요미님, 어떤 부분이 가장 제일 만족스러우신가요?
아, 일단 이제 부산에서 아기를 키운다 생각하면 뭔가 직접적인 지원 같은 게 막 와닿지가 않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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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제가 첫애는 부산에 낳고 둘째를 광양에서 낳았는데 첫애는 아무 지원금이 없었어요. 일도 없었어. <laughs> 근데 둘째를 낳으니까 뭐 돌 축하고
음, 음,
그거 다 우리가 준 거야.
<laughs> 조리원비, 나 조련비 대주는데 처음 봤어. 어, 어, 어.
어, 조리원비 최고!
조리원비 대주지. 그 다음에 뭐 나중에 되니까 요새 알았는데 우리 이제 큰애가 어, 시도도 해줘요.
요즘에 시터도 해준대, 시터.
음.
그러니까 초등학교 일 학년을 갔는데 준비물비도 안 드는 거예요.
음.
준비물비도 안 들고, 네.
중고색 교복도 지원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네, 제가 직접적으로 느끼는 이런 뭐지?
맞아. 정책들이 많아서.
어, 정책들도 많고 이런 뭐라 해야 되지? 혜택! 이게 저는 몸소 느끼고 있기 때문에 일단 만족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아까 말씀했듯이 도서관, 공원 이런 거 애기 키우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조금 단점이라면 교육 문제? 음, 음, 이제 학원 같은 거 좀 다양하지 못하고.
음. 다양한 체험. 그러니까 경험의 다양성을 주지 못한다는 거에 대해서 되게 아쉬운 부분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광, 과학관도 생긴다 하고 뭐 영재교육원도 좀 이렇게
음, 음.
테마파크도 생기고
네, 테마파크도
네, 그러니까
광,
생기고
좋아진다고 하니까.
광양에 미술관도
아무래도
예,
생겼잖아요.
예, 좋아진다고.
예, 예.
테마파크 어린이 우리 다 키웠잖아. 야, 나는 산부인과를 있잖아, 있잖아, 여수까지 다녔어. 그 정, 정기검진을 받으러 가잖아.
맞아, 산부인과, 산부인과. 맞아, 맞아.
내가 이제 운전을 이제 그때는 이제 서툴러서 이제 안 하면 신랑이 바쁘잖아.
응.
택시 타고 왔다 갔다 했어. 삼만 원이었어.
맞아, 맞아.
삼만 원.
그러니까 여기 봐봐. 이천십 년 이후에는 이게 광양이 얼마나 좋아졌는데 니네는 이런 말을 하니 진짜.
나 광양이라는 말을 있잖아.
저희, 저희 시 하고 있게 있어야 될까요?
그러니까.
진짜 아니 그때는 진짜
그때 소아과는? 소아과.
그렇, 나는 여수로 다녔다니까.
아니 아니 나는 사랑병원.
사랑병.
아, 사랑병원 소아과는 있었어요?
음.
음.
사랑병원
사랑병원 소아과 다니고 거의 소아과가 한 군데 갔었나?
그 예전에는 여기 소아과 애들은 다 그 사랑병원 박 원장님한테 다녔지.
<laughs> 원장님 이름도 기억해. <laughs> 그리고 우리도 그래도 그래, 우리는 한 세네 군데는 있어.
음. 그쵸.
소아과.
그치.
그게
어.
아니,
골라다녔던 것 같아요, 그래도.
맞아.
성가롤로, 성가롤로 갔다, 성가롤로. 막
그치. 우리 때는
어.
열이, 열이 나면 바로 성가롤로 갔어.
뭐 그래도 뭐 다나소아과도 있었고 유엔아이도 있었고 뭐 몇 개 있었지만 우리 때는 진짜.
저희는 병실도 그래도 생겨가지고
맞아요.
어.
소아과 병 입원할 때 좀 선택지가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다나소아과도 입원실 운영하고 그래도 조금 심각한 질환 같은 경우는 저희도 대도시로 많이 다녔죠.
그렇죠.
저도.
그쵸. 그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응, 응.
오케이.
그것도 응,
아니, 그 내가 아는 사람 있잖아. 그 같이 그 저기 취미생활 같이 하는 사람 그 신랑이 갑자기 밥을 먹다가 쓰러졌어.
응, 응,
성가롤로도 자리가 없다고 그래서 진주까지 간 거야.
응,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그럴 경우에 그냥 별스럽지 않는 병인데
응,
크게 된다.
죽을 수도 죽을 수도 있잖아.
응. 그러니까, 응,
음. 그러니까 병원이 선택사항이 없어요. 그러니까
응,
선택사항이 없어.
뭐 이비인후과 뭐 안과도 한 군데뿐이고.
응,
근데 저도 이제 애들 소아과 같은 경우는 그냥 뭐 가벼운 감기 이런 거는 그냥 여기 광양병원 다니는데 우리 애기 백 일 때,
응,
음.
음.
우리 둘째가 백 일 때 열이 막 나는 거예요. 원래 애기들 백 일 전에, 육 개월 전에 열이 잘 안 나잖아요.
음. 맞아.
근데 여기서 받아줄 수가 없대요. 백 일 전 아기들은.
응, 맞아, 맞아.
맞아.
응.
여기 병원들이 문제가 신생아나 돌전 이하 애들을 안 보려고 해.
응. 네, 그래서 입원을 할 수가 없대요.
응급실에서도.
순천에 이제 그 산, 산부인과랑 같이 하는 그 병원?
현대, 현대 거기.
네, 거기서는 이제 신생아 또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현땡땡이.
<laughs> 어.
<laughs> 진짜 광양 왔다 갔다 하면서 입원시켰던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둘째가 진짜 입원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광주에는 제가 이제 일을 하는 워킹맘이다 보니까 입원을 하게 되면 애를 어떻게 케어를 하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음.
음.
그리고 광, 그때는 이제 좀 심각한 경우로 입원을 해가지고 광주에 갔더니 그 병원 아동 간병인이라고 해가지고 그 아동들만 전문적으로 간병을 해주시는 분들을 광주에서 이제 양성을 했더라고요.
음.
이렇게 경력 단절 여성들 모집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분들이 오시면서 애기 장난감부터 개월수가 몇 개월이냐 뭐 이런 것들 다 물어보고 오셔요.
어, 좋으네. 응.
그래가지고 장난감부터 그에 맞는 이제 맞춤형 그런 것들을 갖고 와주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시간도 같이 보내주시고 그 돈은 저는 그때 광, 광양에 주소지가 있었기 때문에 온전히 냈는데 광주 광양 시민들은 오십 퍼센트를 또 지원을 해주더라고요.
오.
아, 좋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광양에 와서 그 어린이 보육재단 해가지고 이런 장, 제도를 좀 그 만들어내는데 아이디어를 드렸더니 지금 제도화가 돼 있어요.
응, 응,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이거를 그 전문 아동 간병인을 양성해서 일자리 사업하고 좀 연계를 했으면 좋겠는데 그 기존 아, 간병인 분들한테 이렇게 그 계약을 맺어가지고 해가지고 조금 그 부분이 아쉬워서 앞으로 조금 더, 네, 조금 더 좀 다듬어져서 정말 그 여성 일자리 부분도 좀 해결을 하고 그다음에 또 도움이 필요한 가정들에게 좀 정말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는 정책이 됐으면
응. 음, 잠깐 트러블이 있구나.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좋겠습니다.
왜냐면 보통 둘 있으면 전염병 같은 경우는 같이 놔둘 수가
그래, 어.
맞아요.
없는데 어쩔 수 없이 같이 있어야
그래.
음.
돼요. 같이 뭐 수족구 같은 거 같이
음.
맞아.
어, 어.
옮아버리고.
음.
근데 이런 거 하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잘 됐으면 좋겠고.
어찌됐든 지금 여기 여수 순천 광양에 대형병원이 없잖아요.
대형병원이 없다라는 게 정말, 어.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사람이 어느 순간에 그 결정적인 어떤 골든타임이 있는데 그때 어떤 조치를 못 받고 그런 혜택을 못, 의료 혜택이 없이 어떻게 유명을 달리한다거나 이런 일이 생긴 것 자체가 굉장히 이런 지방에 사는 사람들한테는 정말 좀 필요한
여기 지방에서는 정말, 어.
의료적인
중요한 문제.
부분이죠.
혜택이
그래서
어.
좀.
여기 여수 순천 광양에 대형병원이 좀 생기기를 힘- 소원하고 희망하는 분들이 많으시고.
정치하시는 분들이나 혹시 행정하시는 분들 다들 알고 계신 내용이겠지만 저희 광양의 대형병원 유치를 희망해봅니다. 병원 세워주세요.
맞아요.
<laughs>
심각해요, 정말.
지금까지 광양에서 제이의 고향 삼아 살고 계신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많은 생각할 부분들이 또 있었던 것 같아요. 앞으로 이런 고민들이 광양 시민들과 함께 더 많이 이야기가 되어서 좋은 정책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의 얘기가 마음에 들고 재밌으셨다면 하나, 둘, 셋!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게 더 어색하지 않냐? <laughs>